And action.
영상으로 보는 수소에너지 백과사전.
일본 후쿠시마 원전사고 수소로 극복한다.
2011년 3월 25일 일본 고베에 사는 직장인 A씨는 일을 마치고 집으로 바로 돌아왔습니다. A씨는 고베야구장에서 열릴 일본 프로야구 개막전에서 야구 관람을 할 계획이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개막전이 4월 중순으로 연기됐습니다. 프로야구를 즐기는 일본인들에게 개막전은 축제와 같은데 대체 무슨 이유로 개막전을 미룬 것일까요? 사용할 전력이 부족했습니다. 금요일 야간 경기를 위해 경기장을 밝힐 라이트를 켜야 하는데 전력이 모자라 라이트를 켤 수 없었던 것이죠. 후쿠시마 원자력발전소 사고로 일본 모든 지역의 원자력 발전기가 일시 정지되었고 결국 전기가 부족한 사태가 발생했습니다. 멀고도 가까운 이웃 나라 일본. 에너지 문제에 있어 일본과 우리는 닮은 점이 많습니다. 지하자원은 거의 없지만 석유와 가스를 수입해서 경제발전을 이루었습니다. 석탄발전의 비율을 줄이기 위해 원자력에너지로 일찌감치 눈을 돌린 것도 비슷합니다. 하지만 2011년 3월 일본 열도는 충격에 빠졌습니다. 일본 동북연안에서 발생한 규모 7.3의 강진 이후 쓰나미가 밀려왔습니다. 쓰나미는 후쿠시마 원자력 발전소를 덮쳤습니다. 결국 발전소에 필요한 전원 공급이 중단되고 냉각수가 끓어오르며 원자력 발전소 1호기, 3호기, 4호기가 연달아 폭발합니다. 이 장면은 생생하게 전세계 뉴스에 생중계되며 온 인류를 경악시킵니다. 당시 강진 수준은 1986년 체르노빌 원전사고와 동일한 수준이었습니다. 이후 일본은 원자력 중심 에너지 정책을 변경하기로 결정합니다. 2011년 10월 일본 에너지백서에서 원자력의 점진적인 감축을 선언했습니다. 생존과 안전을 위한 선택이었죠. 그리고 그들이 선택한 것은 자립형 에너지 공급 시스템을 구축하기 위해 수소에너지로의 전환입니다. 2014년부터 국가에너지기본계획의 수소사회 실현을 국가적인 아젠다로 설정하고 세계 최초로 국가 차원에서 구체적인 수소에너지 계획을 수립합니다. 일본의 수소 연료전지 전략 로드맵의 주요 내용을 보면 2030년까지 수소전기차 80만 대, 수소버스 1200대, 수소충전소 900개소, 가정용 연료전지 530만 대를 보급할 계획입니다. 수소 발전 단가는 1kW시당 17엔을 달성할 것을 목표로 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를 바탕으로 수소사회로 이행하겠다고 선언한 것입니다. 이미 일본은 수소차 생산 및 보급에 적극적이며 다양한 수소차 모델이 개발되고 있습니다. 토요타의 미라이, 혼다의 클라리티, 닛산이 만든 SUV 엑스테라가 있죠. 수소트럭도 주력하고 있습니다. 2030년까지 1만 7천여 대의 수소트럭을 보급한다는 계획을 갖고 있습니다. 소형 트럭 1만 2천 대, 대형 트럭 5천 대입니다. 이스스는 혼다와 함께 기가퓨얼셀이라는 대형 수소트럭을 개발을 마치고 2027년부터 양산할 계획입니다. 또한 도요타는 2020년에 도쿄올림픽 및 패럴림픽에 대비해 도쿄를 중심으로 100대 이상의 FC버스의 공급을 계획으로 2017년부터 수소버스 소라를 개발해 판매해왔습니다. 소라는 일본어로 하늘을 의미합니다. 깨끗하고 지속가능한 미래를 열겠다는 도요타의 의지가 소라라는 이름으로 표현됐습니다.
일본 중장비 제조업체 쿠보타는 미국과 유럽 시장을 대상으로 2025년을 수소 트랙터를 출시할 목표를 발표했습니다. 하고 미국과 유럽 시장을 공략 대상으로 상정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다. 농업 장비는 승용차보다 훨씬 더 많은 전력이 필요합니다. 수소연료전지를 이용하는 농기계가 전기 배터리를 장착한 농기계보다 크기와 무게에서 유리하기 때문입니다. 수소산업 발전을 위한 일본 정부의 전략은 하이스트라 프로젝트입니다. 하이스트라에는 수소의 생산, 저장하고 운송하며 활용하는 전과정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수소경제를 실현하기 위한 인프라의 구축을 포함하며 광범위한 에너지 소스에서 생산된 수소를 효율적으로 활용하고자 하는 전략적 접근법인 셈이지요. 하이스트라에서 눈에 띄는 점은 국제협력체계의 구축입니다. 호주의 갈탄을 이용해 수소를 생산하고 이 수소를 액상 형태로 전환해 액화수소 선박을 이용 일본으로 들여온다는 계획입니다. 먼저 갈탄에서 수소를 추출할 수 있는 가스화 기술과 이산화탄소 분리 및 회수 기술을 확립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일본과 호주는 공동으로 하이스트라를 실현하기 위한 실증 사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일본 가와사키 중공업은 세계 최초로 액화수소 75톤을 운반할 수 있는 스이소 프론티어를 건조하고 2022년 2월 24일 호주 헤이스팅스 항구를 출항해 고베항에 도착했습니다. 본래 2020년 도쿄올림픽 당시 수소강국의 면모를 세계에 알리려는 계획이었지만 기술적 어려움으로 실행하지 못했습니다. 이후 일본은 호주에서 채굴한 갈탄으로부터 수소를 제조 및 액화하고 이를 액화수소 운반선에 실어 일본 고베에 위치한 수소인수기지에서 하역하는 실증을 완료하였습니다. 일본은 천연자원으로 부를 쌓아온 나라인 브루나이와도 협력하고 있습니다. 브루나이에는 수소화 공장을, 일본 가와사키 해안지대에는 탈수소화 공장을 건설하고 브루나이에서 생산한 수소를 암모니아 공정을 거치거나 액상유기 수소저장체 LOHC 등으로 변환시켜 실온 상태, 대기압 상태에서 배를 통해 운송한다는 계획이죠. 일본은 수소의 생산 저장 운송 기술에서 우리나라보다 한 발 앞서 있습니다. 현재 세계 경제의 흐름을 보면 초격차로 앞선 기술만이 세계 시장을 선도하고 장악할 수 있습니다. 일본의 선택을 주목하는 이유는 우리 역시 자원이 없는 나라이기 때문입니다. 수소경제 이행을 위해 수소라는 자원을 어떻게 확보할 것인가, 우리도 전략을 마련해야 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잊지 않으셨죠? 다음 편을 기대해 주세요.